안녕하세요. 오늘 수요일 7월 14일
수요일은 7월 24일이었습니다. 수요일 말씀은요.
수요일 말씀은요?
하나님 말씀을 어딨어?
하나님 말씀을
동그라미 쳐봐.
말씀을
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. 누가? 유다 사람들이 성경을 읽어요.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. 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2절. 집중 안 해 너? 여기야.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웠어. 누가? 누가 왕으로 세웠어? 어느 나라? 바빌로니아. 느부갓네살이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웠대. 아우, 침. 어우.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왕이 된 거야. 그런데 시드기야와 그의 종들과 유다 백성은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어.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를 했어? 여보세요? 예레미야가 무슨 말씀을 전했어? 유다가 망할 거라고, 70년 동안 종노릇 할 거라고. 여보세요? 이거 미로찾기 해야지. 새로 유다의 왕이 된 시드기야는 어떤 사람이었어요?
미어터기다. 그냥 막 하면 안 돼. 생각해봐야 돼.
그래, 생각 좀 해.
어딘지 진짜 알겠다.
너 진짜 막 한다.
어딘지 진짜 알아요.
아니, 어디로 갈 건지 잘 생각해야지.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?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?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어요.
아니, 그러면은 알겠다. 진짜 알겠다.
하나님은 새로 왕이 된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를 보내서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셨다. 근데 왕과 신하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어.
여기 위로.
하랑아, 하나님이 엄마를 하랑이한테 보내줬어. 하나님 말씀 전하게 하려고. 근데 넌 왜 귀를 닫고 사냐? 왜 안 듣냐? 너도 똑같이 벌 받겠다. 그럼 안 되지? 말 잘 들어야겠지?
이거 어떡해?
말 잘 들어? 말 잘 안 들어?
말 잘 들어.
그치? 잘 들을 거지? 근데 너 지금 내 얘기에 귀 기울이고 있는 거 맞아?
어. <laughs> 아!
여보세요?
<laughs> 아, 이거 왜 안 돼?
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성경을 읽고 배우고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돼.
어?
여보세요?
다시 일어났지?
지금 유치원에서 선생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어요? 하랑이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막 딴짓하지?
응.
집에서 하는 행동 보면 알 것 같아. 너 막 엄마가 하라는 거 안 보고 맨날 혼자 딴짓하지? 선생님이 같이 책 읽자 그러면 싫어요, 저 팽이 돌릴래요 막 그러지 너.
그건 알지.
그거 안 해? 엄마가 지금 책 읽어주는데 좋아하고 있네?
아니,
이렇게 좋아해줘야지 엄마가 더 기쁘지. 아빠랑 일기 쓰고 있는데 아침이네? 하랑아, 하랑아. 아니 왜 일로 갔어? 길이 있었어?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?
이쪽으로 가는 거야.
아이,
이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은 거고 잘 듣지 않은 거야.
잘 안 되는 걸로 가야 돼?
얘 잘 안 들었거든, 시드기야 왕이. 아유, 글씨를 알아야지 진짜.
아, 진짜.
기도할게요.
아, 진짜.
하나님, 아이 침, 아이.
<laughs> 아니야.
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를 쫑긋
예, 쫑긋 세우고 늘게요.
세우고 들을게요. 우리 하랑이가 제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어둠을 비추는 빛인 것을 깨닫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